영월. 역사가 살아있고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간직한 영월에서 조선시대 국장이 장엄하게 재현되고 있다. 이 행사는 강원도 유일의 세계문화유산 조선왕릉인 장릉에 묻힌 단종대왕을 기리고 철저한 고증을 통한 역사문화 가치 상승과 우리 고유의 전통문화이자 정신문화인 국장을 재현하는 행사다. 영월 군민은 단종 승하 오백오십 년인 이천칠 년을 맞이하여 조선 왕 중에 유일하게 장례를 치르지 못한 단종을 위해 영월 군민 천여 명이 참가하여 최고의 예를 다해 마지막 가시는 길을 보내드렸다. 그리고 매년 영월 군민 천여 명이 참여하여 조선시대 국장 재현 행사라는 영월만의 독특한 문화 콘텐츠로 발전시켜 나가고 있다. 변전인은 제궁이 왕릉으로 향하는 발인 직전 문 앞에서 제사를 지내는 절차로 혼백, 시체, 시보 등을 싣는 요여와 향정자 등 기물 등을 중문 밖 한복판에 남향하게 세운다. 봉예랑이 종친과 문무백관을 인도하면 판통예가 대정관을 인도하여 자리에 나아가게 한다. 대정관은 꿇어앉아 부복하고 곡을 하면 이하 종친과 백관들도 함께 곡을 한다. 곡을 그치면 네 번 절을 한 뒤 대정관은 손을 씻고 향을 세 번 집어서 불에 사르고 다시 술을 따라 영자 앞에 올린다.
아, 슬프도다. 단종대왕 보내드리는 마지막 길에 영월의 백성들이 부모를 잃은 마음으로 영결을 고합니다.
빈전에 모신 왕의 관을 능지로 모시는 절차를 발인이라고 한다. 발인 행렬에는 군사들의 호위 아래 시체, 시보, 부장품, 신주를 실은 각종 가마들의 행렬이 이어지며 좌우로 흉위장과 애도하는 글을 적은 만장이 지나간다. 그 뒤로 왕의 상여인 대여가 이어지고 행렬의 후반부에는 곡을 하는 궁녀와 동반 서반의 관리들이 위치한다.
노제인은 성문밖 능지로 가는 중간에 잠시 혼백이 든 가마와 제궁이 든 가마인 대열을 멈추도록 한 후 길에서 제사를 지내는 절차다. 혼백함을 영자가 모셔진 장정 가운데 안치한다. 대정관은 영자 앞에 꿇어앉아 향을 세 번 집어서 불에 사르고 다시 술을 따라 영자 앞에 올린다. 대축이 제문을 읽고 나면 관원은 곡과 사배를 하고 혼백함 등은 다시 제자리로 옮기는데 시위와 의장 등은 처음과 같이 한다. 천전인은 제궁이 능지에 도착하여 제궁을 능으로 옮길 때 제사를 지내는 절차다. 영자 앞에 시책, 시보, 애책 및 향로, 향함, 그리고 만장과 흉의장 등도 각각의 자리에 설치하고 대정관을 비롯한 종친과 문무백관들도 자리에 위치한다. 대정관이 꿇어앉아 부복하고 곡을 하면 이하 종친과 백관들도 함께 곡을 한다. 대축이 제문을 읽고 나면 대축관을 비롯한 문무백관 등은 곡을 하고 사배를 마치고는 축문을 태워 예감에 묻는다. 죽산마와 주간마는 천전 이후 단종대왕의 영면을 기리는 의미로 불로 태웠다.
단종대왕이시여 영면하소서. 영월 백성을 위한 단종대왕의 마음처럼 우리 후손들 또한 자자손손 만대에 이르기까지 이 애틋한 주군의 마음을 기억할 것입니다.
파란 하늘 아래 한 폭의 산수화가 펼쳐진 땅. 전통과 자연, 그리고 사람이 함께하는 창조도시 영월. 역사가 살아있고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간직한 영월에서 조선시대 국장이 장엄하게 재현되고 있다. 이 행사는 강원도 유일의 세계문화유산 조선왕릉인 장릉에 묻힌 단종대왕을 기리고 철저한 고증을 통한 역사문화 가치 상승과 우리 고유의 전통문화이자 정신문화인 국장을 재현하는 행사다.
영월 군민은 단종 승하 오백오십 년인 이천칠 년을 맞이하여 조선 왕 중에 유일하게 장례를 치르지 못한 단종을 위해 영월 군민 천여 명이 참가하여 최고의 예를 다해 마지막 가시는 길을 보내드렸다. 그리고 매년 영월 군민 천여 명이 참여하여 조선시대 국장 재현 행사라는 영월만의 독특한 문화 콘텐츠로 발전시켜 나가고 있다. 변전인은 제궁이 왕릉으로 향하는 발인 직전 문 앞에서 제사를 지내는 절차로 혼백, 시체, 시보 등을 싣는 요여와 향정자 등 기물 등을 중문밖 한복판에 남향하게 세운다. 봉예랑이 종친과 문무백관을 인도하면 판통예가 대정관을 인도하여 자리에 나아가게 한다. 대정관은 꿇어앉아 부복하고 곡을 하면 이하 종친과 백관들도 함께 곡을 한다. 곡을 그치면 네 번 절을 한 뒤 대정관은 손을 씻고 향을 세 번 집어서 불에 사르고 다시 술을 따라 영자 앞에 올린다.
아, 슬프도다. 단종대왕 보내드리는 마지막 길에 영월의 백성들이 구름처럼 모였네. 저 구름 타고 가시면 다시 돌아오지 못하리니 부모를 잃은 마음으로 영결을 고합니다.
빈전에 모신 왕의 관을 능지로 모시는 절차를 발인이라고 한다. 발인 행렬에는 군사들의 호위 아래 시체, 시보, 부장품, 신주를 실은 각종 가마들의 행렬이 이어지며 좌우로 흉위장과 애도하는 글을 적은 만장이 지나간다. 그 뒤로 왕의 상여인 대여가 이어지고 행렬의 후반부에는 곡을 하는 궁녀와 동반 서반의 관리들이 위치한다. 노제인은 성문 밖 능지로 가는 중간에 잠시 혼백이 든 가마와 제궁이 든 가마인 대여를 멈추도록 한 후 길에서 제사를 지내는 절차다. 혼백함을 영자가 모셔진 장정 가운데 안치한다. 대정관은 영자 앞에 꿇어앉아 향을 세 번 집어서 불에 사르고 다시 술을 따라 영자 앞에 올린다. 대축이 제문을 읽고 나면 관원은 곡과 사배를 하고 혼백함 등은 다시 제자리로 옮기는데 시위와 의장 등은 처음과 같이 한다. 천전인은 제궁이 능지에 도착하여 제궁을 능으로 옮길 때 제사를 지내는 절차다. 영자 앞에 시책, 시보, 애책 및 향로, 향함, 그리고 만장과 흉의장 등도 각각의 자리에 설치하고 대정관을 비롯한 종친과 문무백관들도 자리에 위치한다. 대정관이 꿇어앉아 부복하고 곡을 하면 이하 종친과 백관들도 함께 곡을 한다. 대축이 제문을 읽고 나면 대축관을 비롯한 문무백관 등은 곡을 하고 사배를 마치고는 축문을 태워 예감에 묻는다. 죽산마와 주간마는 천전 이후 단종대왕의 영면을 기리는 의미로 불로 태웠다.
단종대왕이시여 영면하소서. 영월 백성을 위한 단종대왕의 마음처럼 우리 후손들 또한 자자손손 만대에 이르기까지 이 애틋한 주군의 마음을 기억할 것입니다.
파란 하늘 아래 한 폭의 산수화가 펼쳐진 땅. 전통과 자연, 그리고 사람이 함께하는 창조도시 영월. 역사가 살아있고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간직한 영월에서 조선시대 국장이 장엄하게 재현되고 있다. 이 행사는 강원도 유일의 세계문화유산 조선왕릉인 장릉에 묻힌 단종대왕을 기리고 철저한 고증을 통한 역사문화 가치 상승과 우리 고유의 전통문화이자 정신문화인 국장을 재현하는 행사다. 영월 군민은 단종 승하 오백오십 년인 이천칠 년을 맞이하여 조선 왕중에 유일하게 장례를 치르지 못한 단종을 위해 영월 군민 천여 명이 참가하여 최고의 예를 다해 마지막 가시는 길을 보내드렸다.
그리고 매년 영월군민 천여 명이 참여하여 조선시대 국장 재현 행사라는 영월만의 독특한 문화 콘텐츠로 발전시켜 나가고 있다. 변전인은 제궁이 왕릉으로 향하는 발인 직전 문 앞에서 제사를 지내는 절차로 혼백, 시체, 시보 등을 싣는 요여와 향정자 등 기물 등을 중문 밖 한복판에 남향하게 세운다. 봉예랑이 종친과 문무백관을 인도하면 판통예가 대정관을 인도하여 자리에 나아가게 한다. 대정관은 꿇어앉아 부복하고 곡을 하면 이하 종친과 백관들도 함께 곡을 한다. 곡을 그치면 네 번 절을 한 뒤 대정관은 손을 씻고 향을 세 번 집어서 불에 사르고 다시 술을 따라 영자 앞에 올린다.
아, 슬프도다. 단종대왕 보내드리는 마지막 길에 영월의 백성들이 구름처럼 모였네. 저 구름 타고 가시면 다시 돌아오지 못하리니 부모를 잃은 마음으로 영결을 고합니다.
빈전에 모신 왕의 관을 능지로 모시는 절차를 발인이라고 한다. 발인 행렬에는 군사들의 호위 아래 시체, 시보, 부장품, 신주를 실은 각종 가마들의 행렬이 이어지며 좌우로 흉위장과 애도하는 글을 적은 만장이 지나간다. 그 뒤로 왕의 상여인 대여가 이어지고 행렬의 후반부에는 곡을 하는 궁녀와 동반 서반의 관리들이 위치한다. 노제인은 성문 밖 능지로 가는 중간에 잠시 혼백이 든 가마와 제궁이 든 가마인 대여를 멈추도록 한 후 길에서 제사를 지내는 절차다. 혼백함을 영자가 모셔진 장정 가운데 안치한다. 대정관은 영자 앞에 꿇어앉아 향을 세 번 집어서 불에 사르고 다시 술을 따라 영자 앞에 올린다. 대축이 제문을 읽고 나면 관원은 곡과 사배를 하고 혼백함 등은 다시 제자리로 옮기는데 시위와 의장 등은 처음과 같이 한다.
천전이는 제궁이 능지에 도착하여 제궁을 능으로 옮길 때 제사를 지내는 절차다. 영좌 앞에 시책, 시보, 애책 및 향로, 향함, 그리고 만장과 흉의장 등도 각각의 자리에 설치하고 대정관을 비롯한 종친과 문무백관들도 자리에 위치한다. 대정관이 꿇어앉아 부복하고 곡을 하면 이하 종친과 백관들도 함께 곡을 한다. 대축이 제문을 읽고 나면 대축관을 비롯한 문무백관 등은 곡을 하고 사배를 마치고는 축문을 태워 예감에 묻는다. 죽산마와 주간마는 천전 이후 단종대왕의 영면을 기리는 의미로 불로 태웠다.
단종대왕이시여 영면하소서. 영월 백성을 위한 단종대왕의 마음처럼 우리 후손들 또한 자자손손 만대에 이르기까지 이 애틋한 주군의 마음을 기억할 것입니다.
파란 하늘 아래 한 폭의 산수화가 펼쳐진 땅. 전통과 자연, 그리고 사람이 함께하는 창조도시 영월. 역사가 살아있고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간직한 영월에서 조선시대 국장이 장엄하게 재현되고 있다. 이 행사는 강원도 유일의 세계문화유산 조선왕릉인 장릉에 묻힌 단종대왕을 기리고 철저한 고증을 통한 역사문화 가치 상승과 우리 고유의 전통문화이자 정신문화인 국장을 재현하는 행사다. 영월 군민은 단종 승하 오백오십 년인 이천칠 년을 맞이하여 조선 왕중에 유일하게 장례를 치르지 못한 단종을 위해 영월 군민 천여 명이 참가하여 최고의 예를 다해 마지막 가시는 길을 보내드렸다. 그리고 매년 영월 군민 천여 명이 참여하여 조선시대 국장 재현 행사라는 영월만의 독특한 문화 콘텐츠로 발전시켜 나가고 있다.
변전인은 제궁이 왕릉으로 향하는 발인 직전 문 앞에서 제사를 지내는 절차로 혼백, 시체, 시보 등을 싣는 요여와 향정자 등 기물 등을 중문 밖 한복판에 남향하게 세운다. 봉예랑이 종친과 문무백관을 인도하면 판통예가 대정관을 인도하여 자리에 나아가게 한다. 대정관은 꿇어앉아 부복하고 곡을 하면 이하 종친과 백관들도 함께 곡을 한다. 곡을 그치면 네 번 절을 한 뒤 대정관은 손을 씻고 향을 세 번 집어서 불에 사르고 다시 술을 따라 영자 앞에 올린다.
아, 슬프도다. 단종대왕 보내드리는 마지막 길에 영월의 백성들이 구름처럼 모였네. 저 구름 타고 가시면 다시 돌아오지 못하리니 부모를 잃은 마음으로 영결을 고합니다.
빈전에 모신 왕의 관을 능지로 모시는 절차를 발인이라고 한다. 발인 행렬에는 군사들의 호위 아래 시체, 시보, 부장품, 신주를 실은 각종 가마들의 행렬이 이어지며 좌우로 흉위장과 애도하는 글을 적은 만장이 지나간다. 그 뒤로 왕의 상여인 대여가 이어지고 행렬의 후반부에는 곡을 하는 궁녀와 동반 서반의 관리들이 위치한다. 노제인은 성문 밖 능지로 가는 중간에 잠시 혼백이 든 가마와 제궁이 든 가마인 대열을 멈추도록 한 후 길에서 제사를 지내는 절차다. 혼백함을 영자가 모셔진 장정 가운데 안치한다. 대정관은 영자 앞에 꿇어앉아 향을 세 번 집어서 불에 사르고 다시 술을 따라 영자 앞에 올린다. 대축이 제문을 읽고 나면 관원은 곡과 사배를 하고 혼백함 등은 다시 제자리로 옮기는데 시위와 의장 등은 처음과 같이 한다.
천전인은 제궁이 능지에 도착하여 제궁을 능으로 옮길 때 제사를 지내는 절차다. 영좌 앞에 시책, 시보, 애책 및 향로, 향함, 그리고 만장과 흉의장 등도 각각의 자리에 설치하고 대정관을 비롯한 종친과 문무백관들도 자리에 위치한다. 대정관이 꿇어앉아 부복하고 곡을 하면 이하 종친과 백관들도 함께 곡을 한다. 대축이 제문을 읽고 나면 대축관을 비롯한 문무백관 등은 곡을 하고 사배를 마치고는 축문을 태워 예감에 묻는다. 죽산마와 주간마는 천전 이후 단종대왕의 영면을 기리는 의미로 불로 태웠다.
단종대왕이시여 영면하소서. 영월 백성을 위한 단종대왕의 마음처럼 우리 후손들 또한 자자손손 만대에 이르기까지 이 애틋한 주군의 마음을 기억할 것입니다.
파란 하늘 아래 한 폭의 산수화가 펼쳐진 땅. 전통과 자연, 그리고 사람이 함께하는 창조도시 영월. 역사가 살아있고 천혜의 자연 환경을 간직한 영월에서 조선시대 국장이 장엄하게 재현되고 있다. 이 행사는 강원도 유일의 세계문화유산 조선왕릉인 장릉에 묻힌 단종대왕을 기리고 철저한 고증을 통한 역사문화 가치 상승과 우리 고유의 전통문화이자 정신문화인 국장을 재현하는 행사다. 영월 군민은 단종 승하 오백오십 년인 이천칠 년을 맞이하여 조선 왕중에 유일하게 장례를 치르지 못한 단종을 위해 영월 군민 천여 명이 참가하여 최고의 예를 다해 마지막 가시는 길을 보내드렸다. 그리고 매년 영월 군민 천여 명이 참여하여 조선시대 국장 재현 행사라는 영월만의 독특한 문화 콘텐츠로 발전시켜 나가고 있다.
변전인은 제궁이 왕릉으로 향하는 발인 직전 문 앞에서 제사를 지내는 절차로 혼백, 시체, 시보 등을 싣는 요여와 향정자 등 기물 등을 중문 밖 한복판에 남향하게 세운다. 봉예랑이 종친과 문무백관을 인도하면 판통예가 대정관을 인도하여 자리에 나아가게 한다. 대정관은 꿇어앉아 부복하고 곡을 하면 이하 종친과 백관들도 함께 곡을 한다. 곡을 그치면 네 번 절을 한 뒤 대정관은 손을 씻고 향을 세 번 집어서 불에 사르고 다시 술을 따라 영자 앞에 올린다.
아, 슬프도다. 단종대왕 보내드리는 마지막 길에 영월의 백성들이 구름처럼 모였네. 저 구름 타고 가시면